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우리가 begin play를 누르면 자동으로 생성되는 징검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이 파란색 큐브들은 다 코드 한 줄로 만들어진 거고요. 한번 같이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지금 집도 유튜브 채널에서 tutorial로 언리얼 엔진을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게임을 한번 저와 같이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speedrun 게임을 블루프린트만을 이용해서 같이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아래 링크에 Patreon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먼저 control space 눌러가지고 폴더를 찾아서 블루프린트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블루프린트 클래스, parent class는 actor class 선택하겠습니다. 이름을 BP 뭐로 할까요? Cube Generator 짓겠습니다. 들어가 주시고 먼저 instance를 한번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Add를 누르고 여기 components 패널 보이시죠? 여기서 instance 찾습니다. 그러면은 static mesh에 instance 버전이 생깁니다. 자, 근데 아무것도 없죠? 저희가 그래서 먼저 static mesh를 지정해 줄게요. 여기 오른쪽에서 static mesh, 자, 우리가 starter content pack이 있으니까 큐브 검색합니다. 그러면 아래에 여기 파란색 큐브가 보이죠? 이름은 SM chamfer cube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없어도 아마 다른 것으로 해도 됩니다. 자, 컴파일 눌러볼까요? 자, 역시 안 보이죠, 아무것도. 이제 이벤트 그래프에서 우리가 코드를 만들 건데 기존과는 다르게 한번 function으로 그룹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론 여기 이벤트 그래프에다가 만든 다음에 그 코드를 하나로 압축해도 됩니다. 우리 먼저 function을 만들겠습니다. Function 여기 플러스 누르시고, 자, cube generator라고 짓겠습니다. 이름을. 큐브를 만든다죠. Generation, generator. 이게 또 발전기의 영어거든요. Generator 뜻이 발전기라는 뜻도 있습니다. 뭔가 생산해내는 그런 느낌. 자, cube generator. 그리고 먼저 그 전에 variable 하나 만들고 갈게요. 큐브를 우리가 몇 개를 만들 것인가. 왜냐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아까 큐브가 생성된 위치에 뭐가 있죠? 아무것도 없죠. 근데 여기 이게 아까 전에 만들었던 큐브거든요. 우리가 begin play하면 이렇게 생기는데 얘네도 개수랑 이제 각 큐브 사이의 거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은 10개를 처음에 만들었는데 우리가 5개 이렇게 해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큐브 하나의 이 선분이 1m예요. 맞나? 그래서 이제 지금 가운데 사이에 간격이 없이 꽉 찬 모습으로 5개가 생긴 걸 볼 수 있죠. 지금처럼 그것처럼 우리가 여기 이 에디터 내에서 편집 가능하도록 얘네들을 먼저 variable로 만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큐브가 몇 개 나올 것이냐, 이걸 만들었죠, 변수로. 그리고 큐브 사이 거리도 우리가 variable로 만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amount of cube, 큐브의 amount, 양, 이거를 integer. Integer와 float의 차이점은 이제 float은 소수점 뭐 1.1, 0.4 이렇게 만들 수 있고 integer는 그냥 정수, whole number로 쓰는 거죠. 자, 이게 자, 여기 amount of cube 만들었죠. 컴파일 해볼게요. 그리고 오른쪽 details 패널에서 instance editable, instance를 edit 할 수 있게 하는 걸 체크를 해야지만이 우리가 여기 에디터 내에서 편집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생겼죠. 다시 돌아와서 얘를 갖고 옵니다. 갖고 올 때 컨트롤 누르면 자동으로 get 나오고 Alt 누르면은 얘의 수치를 우리가 따로 설정해 줄 수 있도록 set이 나오죠. 우리는 얘를 갖고 와서 어떻게 할 거냐? 집습니다. 5개면은 1, 2, 3, 4, 5 다 집습니다. 어떻게 집어요? For loop로. 자, 연결해 주시고 연결을 잘못했네요. 자, 처음에 0, 0, 1, 2, 3, 4 그러니까 5개가 있으면은 0, 1, 2, 3, 4까지인데 그러면 좀 말이 안 되죠. 우리가 원하는 건 5개고 5개 숫자 바꿀게요. 그러면 이게 총 6개예요. 0, 1, 2, 3, 4, 5, 6. 왜냐면은 인덱스는 0부터 시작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5개인데 last index는 빼기 1이니까 가기 전에 하나 빼요. 마이너스. 자, 그러면은 영어로 빼기가 subtract입니다. 그리고 얼만큼 뺄 거냐? 1만큼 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연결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우리가 지정한 숫자만큼의 거를 다 집을 건데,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instance를 추가할 거예요. 그래서 위에 component 패널에서 우리가 만든 얘를 갖고 온 다음에 자, add instance 합니다. 그래서 집은 다음에 얘네를 배치합니다. 추가적으로 만들어요. 어떻게? 인덱스가 첫 번째 거에서 곱하기 400 뭐 이렇게 특정 수치만큼 인덱스 곱하기, 곱하기는 이 별표 표시 multiply죠, 영어로. 자, 여기서 얼마만큼 일단은 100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왜냐면 instance 보면은 어디다가 우리가 이걸 추가할 거야 라고 얘가 묻고 있죠. Instance transform, 여기다 정보를 줘야 되는데 transform은 location, rotation 그리고 스케일이 포함된 거를 transform이라고 합니다. 얘를 split 하셔도 되고 우리가 split 하기 싫으면은 얘를 쪼갭니다. 어떻게 쪼개요? make transform 합니다. 이 세 개가 모여서 transform을 하나 만들어서 make transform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한 방향으로만 얘가 spawn되게 만들고 싶어요. 지금 왼쪽 아래에 gizmo를 보면은 우리가 이번에는 X축으로 이렇게 만들까요? 그래서 location 중에 X에만 하고 싶습니다. 얘를 또 찢어야 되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split 눌러도 되고 make vector 하셔도 됩니다. 자, 벡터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면은 인덱스 곱하기 여기도 integer인데 integer가 정수잖아요. 클릭하면은 얘가 알아서 이제 converting을 해주지만 또 꿀팁 알려드리자면 이 아래 곱하기를 to float으로 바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200 넣어볼게요. 자, 그럼 이걸 해석을 해볼까요? 그 전에 먼저 이제 시작하면은 이게 작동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든 cube generator 가져와서 연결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자마자 이게 되는 거죠. 이게 뭐냐? For loop 0에서 첫 번째 거에서 우리가 정한 마지막 거까지 집은 다음에 각 번째 몇 번째 수에 따라서 x만큼 200을 더 가져가서 add합니다. 추가합니다. 누구를요? Instance static mesh를요. 되는지 볼까요? 우리가 원하는 건 얘예요. 자, 기존의 거를 한번 지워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5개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거리도 조금 벌어졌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200을 쓰는 것보다 한번 얘를 이제 promote 승격시켜가지고 variable로 한번 에디터 내에서 바꿔봅시다. 얘를 new distance라고 할게요. 이름을. 그리고 나서 instance editable 무조건 체크해 주시고 그래야지 에디터 내에서 바꿀 수 있어요. 예, 한번 찍어갖고 이번에는 8개를 거리를 150 이렇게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올라탈 수 있게 살짝 높이를 낮춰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생겼죠? 자, 이것으로 오늘 강의는 끝이고요. 나중에는 얘로 뭘 하냐면 얘를 뭐 빙글빙글 돌리거나 위아래로 움직이게 해가지고 장애물로 만든다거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